이 편입니다.
포, 포켓몬 스토리, 포켓몬 스토리 할래요?
네, 포켓몬 소리요?
네.
저 이제 마침 이 편 찍었는데.
뭐라고요?
마침 이제 그거 찍었다고요. 포켓몬 스토리 찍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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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틀샷 찍, 찍고 있는데 이제 이 편 마침 찍고 있다고요.
마침이요?
한 세 판 정도 더 하고, 아, 세 판 정도, 세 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그만하죠.
아, 그래. 포켓몬 스토리. 네?
아, 이거, 이거 한 네 판, 세 판 정도 하고 그만하자고요.
뭐, 세판하자고요?
저 배틀샷 이거
세판하고,
한, 어, 세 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끝내자고요.
포켓몬 스토리 하자고요?
아니, 끝내자고요, 그냥.
아, 알았어요. 포켓몬 스토리 들어와요.
아니!
아, 알았다고요. 포켓몬 스토리 들어와요.
왜요?
내가, 그거, 뚱이숙님보다 레벨이 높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끼워드린다고요.
아, 포켓몬스터 그냥 찍었어요, 방금.
아, 또 찍어요. 괜찮아요.
왜요? 아, 맞다. 나 그리고 지금 보스 만났거든요?
네?
보스 있잖아요. 포켓몬 소리.
네.
그 보스 만나가지고 지금 못 끼고 있어요. 그 레벨 삼십이라서.
아, 지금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아, 스피커로 해놔요.
피커음 했어요.
그니까 제가요, 포켓몬 소리 그냥 보스를 만났어요.
네.
레벨 삼십이짜리.
고스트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그거 찍고, 아, 진짜 보스가 너무 세. 레벨 삼십이에다가 무슨 완전 등치 대가리만 졸라 크고 고래처럼 생겼어.
아, 그래요?
네.
지금 포켓몬 들어와요.
님 그거 깼어요? 엔들릭은 깼어요, 그거?
네?
레벨 삼십이 보스 그거 깼어요?
저 알리사를 깼어요.
아, 그래요? 하긴 레벨 삼십육이니까.
점프도 깨고 알리사를 깼는데 지금 전등을 못하고 지금 난리가 나고 있어요.
아, 진짜 마침 이제 배틀샷 한 판, 아, 두 판만 하죠?
배틀샷 재미없죠? 없다며요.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 배틀샷.
네?
배틀샷 두 판만 더 하자고요.
뭐라고요?
배틀샷 두 판만 더 하자고요.
뭐라고요?
배틀샷 두 판만 더 하자고요.
메이트 가자고요?
아니, <laughs> 아니 진짜 개이네. 배틀샷 두 판만 더 하자고요.
와, 메이트 가자고요?
에? 어? <laughs> 진짜. 아니, 배틀샷 두 판만 더 하자고요.
뭐라고요?
배틀샷 두 판만 더 하자고!
뭐라고요?
아, 시청자분들, 지금 이렇게 이님이 이따구로 인형 사고 있습니다. 좋같죠? 배틀샷 두 판만 더 하자가!
<laughs> 알았어요. 그럼, 그 이따 다, 다 함께 붕붕붕 할래요?
님이 방 만들어요. 그래요. 그러면 이거 두 판만 다 한 다음에 함께 붕붕을 찍죠.
깔았어요?
아, 또 깔면 돼요. 이거 삭제하고 배틀샷.
네, 알았어요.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배틀샷. 마블. 배틀샷!
왜 저래 진짜.
정말 안녕하세요. 아이고, 씨, 이따 해도 끊기고 끊기고 끊기고,
행운 뽑기 해야지.
만들어주세요.
간만에 행운 뽑기 해야지.
어우. 근데 이거 방송 찍으면서 하니까 이게 이렇게 더 걸리네.
어, 총 얻었다!
무슨 총?
안 좋은 총!
아이씨.
고급 뽑기도 총 얻었어. 내 거보다 안 좋은 총.
무슨 총? 이름 뭐야?
그럼 잠깐만. 아빠 봐. 어... 에이치케이엠피 파이브 지알.
영어 못 읽어요?
아니, 그게 진짜 이름이 이거라니까.
행복기! 그냥 행복기에서 고급 뽑기 아니면 일반 뽑기요.
고급 뽑기. 근데 나, 나보다 공격력이 낮아.
근데, 이름 다시 말해봐요.
에이치케이엠피 파이브 지알.
아, 백구십에서 삼백까지 공격력 있는 거에다 바사록도 이백팔십칠에다가 장탄수 오십, 십.
오십에다 백. 그거, 그, 쟤는 저는요, 저보다, 저보다 낮아요, 근데.
아, 이 총 도 있어요.
공격력이 저보다 낮아요.
근데 이 총이 더 좋을걸요?
아, 저 사백오십, 이십칠인가 그래요.
솔직히 황금총 안 좋아요.
방금 좀 봐봐요. 공격력이 이백육십에서 사백이십까지예요. 근데 발사속도 이백육십일이고 장창수 삼백삼십부터 육십까지예요. 공격이 제게 더 좋아요.
근데 저는 대충이 제 총 제일 좋은 거예요, 지금까지.
아닌가? 일반, 일반 총이, 일반 총이, 아닌가?
아, 이거예요, 그래서.
일반, 아, 잠깐만. 내게 더 안 좋은 것 같아.
이사고지.
아, 이거는 일반 공격력이 저 거보다 낫네요.
거기다가 텔턴 티천.
돌격소총이네, 이거. 아, 그냥 빨리 하자, 그냥.
일 대일 떠보죠.
싫어요, 아까 방금 썼었잖아요. 졌잖아요, 그래서.
알았어요.
제가 방 만들게요.
제가 막 풀게요.
알겠어요.
이, 이 님이 근데, 님 이름 뭐죠?
저요?
네.
때려바인이요.
네?
때려바인.
때려, 아니, 그, 그, 배틀샷 이름 말고, 그 유튜브 이름.
아, 다 했어요.
다이스요?
네.
네, 알겠어요. 다이스. 아... 님, 제가 유튜브 만약에 만들면요, 제가 광고해드릴까요? 네?
아, 지금 저 배틀샷 이상해요. 배틀샷 보내드릴까요?
빨리 보내요, 빨리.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일반 서버 이, 모든 계급.
아, 지금 배틀샷이 안 들어가지는데.
방송 찍고요. 근데 지금 방, 방송 찍고 있어요?
네.
어, 그거 안 되는데 지금 만약에 일반 화면에서 딱 들어가면요, 화면이 되게 작아져요. 게임 딱 찍은 게요, 원래 이게, 아니, 전체가 나와야 되는데 전체가 안 나오고 조금밖에 안 나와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도요, 그, 처음에 일단, 처음 이 채널, 이, 어, 지금 채널 갖고 있는 채널 딱 처음 시작할 때 딱 올렸는데 화면 작게 나와가지고 딱 확인해봤더니만 그러면 안 돼요.
그래요?
네. 나한테, 나한테 친구 보낸 사람 너무 많아. 아, 계속 보내, 이 사람! 진짜. 나 오랜만에 좀 살까? 무기 좀? 아, 광고 많이 해봐.
아, 이제 다함께 봉봉봉 하죠.
아, 그래. <laughs> 씨, 아무것도 못하고 찍었네. 알겠어요? 야, 말만 하다 끝났어.
네.
네, 그럼 지금까지 푸른미소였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